자, 요거는 문제 푸는 것도 중요한데 문제에서 무슨 말을 하는지도 되게 중요하거든. 그래서 그걸 좀 알아봅시다. 자, 잘 봐요. A D B E C F의 교점. 그러니까 이것도 반등이시고 요것도 반등이시고 요것도 반등이시다 라는 거죠. 그러면 일단은 일 대 이 요렇게 중선 연결 정리가 성립하고 얘는 무게중심이다. 여기까지 성립을 하는 거죠. 여기까지 오케이? 근데 그 이 안에 있는 삼각형을 봐야 돼. 밖에는 오케이. 너무 쉬워. 밖에는 괜찮아. 근데 안에 볼게요. 봐봐. 요거랑 요거랑 길이 보, 볼 건데 얘가 A면 얘가 이에이지. 괜찮나? 그럼 다시 얘는 이에이고 그거의 반등이 얘는 A죠. 그러니까 이, 이 직선이 이 안에 있는 것도 반띵을 해버린다 이거야. 오케이? 똑같은 이치로 얘가 만약에 B면 얘는 이비잖아. 근데 얘랑 얘랑 같은 얘도 이비잖아. 근데 얘가 다시 B야. 그럼 얘도 반띵이 된다 이거야. 따라서 이 G라는 친구는 바깥에 있는 삼각형뿐만 아니라 요 안에 있는 삼각형의 무게중심이기도 하다 이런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요 얘기를 이 그림에서 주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들어가면 얼마나 문제가 편하겠노. 됐나? 가자. 그러면 에이비 길이랑 이디랑 평행하다. 너무 무조건 평행하지. 그 다음에 에이씨랑 에이에프, 아, 에프디, 에프디의 두 배가 에이씨도 너무 맞는 말이지. 그 다음에 이제이랑 디제이랑 같다. 그치? 아까 A면 이에이 갔다가 여기 이에이 다시 A 왔다 얘가. 이것도 너무 맞는 말이죠. 그 다음에 에이에이치랑 에이치지. 이거 이게 이 대 일이냐? 이건 잘 봐. 요까지 보면 거의 뭐 퍼펙트 하겠네. 잘 봐. 아까 우리 무게중심이라 그랬죠. 그러니까 얘가 이케이면 얘가 이케이면 얘가 K인 거지. 어, 뭐야? 됐나? 어. 여기까지 오케이? 이 대 일이니까 오케이? 근데 봐봐. 이것도 무게중심이라며. 이 대 일이잖아. 그러면은 일이 이케이를 먹고 있으니까 여기는 사케이가 되겠죠. 그 말은 즉슨 여기는 몇 케이야? 삼 케이지. 끝났다. 그럼 봐봐. 에이에이치 대 삼 케이 대 에이치지 K는 삼 대 일인 거죠. 이게 틀렸다고. 됐나? 이것까지 볼 수 있으면 너무 잘하고 있는 거고 D는 D, E, F의 무게중심 맞는 말이죠. 답은 사 번. 됐나? 넘어갑시다. 엔드.